안녕하세요. 너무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름 너무 더워서 제가 공방에 거의 없는 바람에 이제 날씨도 쌀쌀해졌으니까, 아직 안 쌀쌀하죠? 저 밤에만 좀 쌀쌀하죠? 방과후 수업 때 예전에 했던 아크릴자 꾸미기를 한번 해보려고요. 가을에는 이렇게 단풍잎이나 메이플 이런 식으로 만들었었고요. 옛날에 쓰고 남았던 아크릴자가 있어서 제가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. 목소리가 쉬어가지고 잘 안 나와요. 이 아크릴자는 사이트에서 다 검색해보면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펀치들, 방과후 수업 때 주로 사용하는 거. 요게 지금 데이지 이 중짜리로 오린 거고 종이나라 펀치예요. 진짜 한 십 년 넘게 잘 썼어요. 요거보다 작은 거, 요 데이, 작은 데이지. 이거보다 더 작은 데이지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. 근데 제가 또 찾아야 돼서 귀찮아서 그냥. 그리고 이렇게 단풍잎, 얘는 칼 거라고 다른 종이나라 거보다 조금 비싸요. 제가 한동안 이천육 년 방과후 처음 시작할 때 열심히 사 모았던 펀치들이에요. 그러면 한번, 이 종이는 뭐냐면요, 문방구 가시면 디자이너스지, 두성 디자이너스지를 달라 그러면 있을 거예요. 좀 큰 문구점이죠. 그러니까 꼭 디자이너스 아니어도 되는데, 그 너무 두꺼운 종이는 이 펀치가 다 망가져요. 얇아도 망가지고 두꺼워도 망가지고, 적당한 거는 백십 그램 이상 백이십 그램 정도까지 가능해요. 그리고 여긴 이제 ip사귀 펀치고요. 그때 책갈피 만들기 하고 수업하다 남은 종이가 있어서 이렇게 뚫는 거 이렇게 사이에다가 집어 넣으시고 힘껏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펀치가 되어 나옵니다. 몇 개 뚫어 놓을게요. 대충 누르니까 안 나오죠. 진짜 힘껏 눌러야 돼요.
네, 몇 개 제가 했고요. 하나는 이렇게 단풍잎으로 꾸미는 거 해볼게요. 하나는 요 데이지 꽃으로 한번 해보고요. 그러면 단풍잎을 펀칭 해야죠. 단풍잎 큰 거, 작은 거. 빨강으로 해봐야 되겠어요. 또 요 사이에다가 집어넣고, 요즘 문구점에 가면 이 펀치 많이 팔더라고요. 전에보다 훨씬 싸졌어요. 그다음에 좀 얘가 요 콜크 도락을 조각조각 낸 거예요. 아이들 숫자만큼. 이게 왜 필요하냐면 요 전사펜으로 약간 엠보를 줘서 꽃을 입체감 있게 할 거예요. 한쪽은 이렇게 볼처럼 생겼고요. 한쪽은 이렇게 굵게 돼 있어요. 네, 큰 단풍잎. 그러면 이제 또 지져보니까 옛날에 하고 남은 종이도 있더라고요. 딱 아크릴자에 맞게끔 제가 오려서 가거든요. 그러면 종이를 하나 골라서 뭐 피오피 글씨 쓰셔도 되고 본인의 자필 글씨를 써도 괜찮겠죠? 요 종이에다 한번 써볼게요. 먼저 쓰고 그 여백에다가 꽃을 꾸미는 거예요. 그리고 잠깐만요. 요걸 여는 게 있는데 이걸 이렇게 열면 돼요. 그래서 글씨 만들어서 여기다 붙이고 뚜껑을 닫으면 이게 완성이에요. 한번 해볼게요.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다. 여기처럼 제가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 독서는 매일 하죠. 오늘도 웃는 얼굴. 배움의 길은 끝이 없다. 근데 요 안에 글씨도 들어가고 꾸미기도 해야 되니까 너무 길면 안 돼요. 그러면 짧은 걸로 그래서 요 전사펜, 요 볼, 이게 삼 밀리미터라 그러더라고요. 여러분도 이것도 아마 사이트에서 뒤지면 나올 거예요. 검색어는 전사펜으로 해도 되고 도트펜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엠보싱 펜으로 해도 되고 뭐 스타일러스라고도 하더라고요. 여러 가지 키워드를 넣어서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대로 붙이면 안 예쁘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얘를 엠보를 줘야 돼요. 이 전사펜으로요. 꽃, 꽃잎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은 눌러서 이렇게 뽕긋이 쓰죠. 잎사귀가. 예. 모공본드로요. 이게 목공풀로요. 예. 고정하시면 돼요. 이때 핀셋이 필요하죠. 제가 핀셋 좀 가져올게요. 이렇게 핀셋. 그러면 여기 빈 여백에다가 얘들을 본드를 아주 조금 묻혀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게, 요 뚜껑을 닫았을 때 자에 꽃이 요 가장자리로 우리 찝힌다 그러죠? 찝히면 안 되니까 요 안에 쏙 들어가게 꾸미셔야 돼요. 그냥 가을에 단풍잎이 떨어지는 듯한 느낌으로. 너무 간단하죠? 벌써 끝났어요. 펀치만 있다면 종이도 있고 그럼 금방 끝나요. 그러면 아크릴자를 뒤집어 놓고 얘를 이렇게 올려주세요.
그리고 이 뚜껑을 닫아줄 건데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안쪽이라는 말이 나와요. 안쪽. 그 안쪽이 안으로 가게 닫으셔야 얘가 잘 맞습니다. 지금 제가 아까 요 단풍잎을 큰 거를 너무 입체감을 줬더니 얘가 자꾸 움직여요. 이렇게 안 맞을 때는 다시 열어서 아, 맞았습니다. 완성입니다. 그쵸? 가을 분위기 나죠? 그럼 또 이제 꽃으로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꽃을 못 찾았어요. 제가 이거 펀칭을 엄청 많이 해놨는데 지난번 수업하고 어디다 뒀는지 못 찾아서 노랑 데이지밖에 없어요. 이 데이지로 한번 해볼게요. 노랑 데이지에 어울리려면 뒷 배경이 조금 어두워야 되는데 너무 밝은 것만 있어요. 그리 그렇다고 너무 어두우면 안 되는 게 글씨를 또 써야 되니까 얘 글씨 보이려나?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제가 그러면은 요 핑크에다 한번 써볼게요. 할 때는 요 잎사귀도 필요하죠. 요렇게. 그 다음에 큰 꽃잎, 자기가 하기 나름인데 이제 저는 요 큰 꽃잎을 두 개를 겹치고요. 여기 작은 꽃잎을 하나 더 올리면 끝입니다. 근데 그냥 안 붙이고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전사펜으로요. 엠보를 줘서 입체감으로 만들 겁니다. 꽃잎 끝에서 바깥쪽으로 밀어주세요. 누르면서 막 순서는 없으니까 막 무작위로 굴려주면 이렇게 입체감이 생기죠. 꽃이 이렇게 뽕긋해지죠. 드디어 만들었는데요. 여기에 꽃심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다 뒀는지 몰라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젤리롤 펜으로 점을 좀 세 개 정도 찍어주면 꽃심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. 이렇게 되죠.
그러면 고정을 또 해볼게요. 여기 글씨에다가. 제가 써놓고도 글씨 너무 못 썼네요. 왜 이렇게 보들보들 떨리는지. 제가 영상 찍으면서 느낀 게 그동안 못 찍었잖아요. 이게 참 부지런해야 되고 정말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지 가능하더라고요. 기운도 있어야 되고. 근데 제가 목소리도 잠기고 기운도 없으니까 안 찍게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걸 끊임없이 구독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시는 분들 진짜 대단한 거예요. 저도 끊임없이는 찍을 건데요. 조금 시간차가 있죠. 아, 지금 얘기하느라고 까먹었는데 요 꽃 잎사귀는요, 요 꽃 사이사이에다 넣어주시면 돼요. 그 여기를 벗어나면 안 되죠. 왜? 뚜껑을 닫아야 되니까. 됐다. 아유, 꽃이 좀 찝혔네요. 그래도 안 예쁘진 않죠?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